자, 그러면 전자기 유도라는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기본 개념들을 먼저 정리하고 상세한 어떤 과학적인 법칙과 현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전자기 유도에 대한 개념을 알기 위해서는 <laughs> 전자기 유도 자체가 무슨 뜻인지 한 번 더 좀 정리를 하고 넘어가는 게 필요하겠죠. 자, 전자기 유도란 아까 전에 설명했듯이 어떤 전기와 자기상에 유도되는 현상을 얘기를 하고요. 이번 단원에서 주로 얘기하는 것은 자기장의 변화가 어떤 전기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라는 뜻을 얘기하면 좋아요. 그래서 흔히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자기장을 만드는 게 전류라고 했었고, 그 전류의 가장 단순한 형태로서 직선도선, 원형도선, 솔레노이드 이렇게 세 가지를 살펴봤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사실 직선도선은 이제 직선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그 주위에 이제 원형 모양으로 자기장이 생기기는 하지만, 사실 그 원형 모양의 자기장이라는 게 어느 쪽이 N극이고 어느 쪽이 S극인지 표시하기가 애매하잖아요. 반면에 원형 전류나 솔레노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한쪽이 N극, 어떤 한쪽이 N극, 어떤 한쪽이 S극 이런 식으로 확연하게 좀 표시가 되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단원에서는 주로 솔레노이드나 원형 전류를, 원형 도선을 주로 이제 주제로 잡고 테마로 잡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재도 이렇게 써져 있죠. 솔레노이드를 통과하는 자석의 세기 등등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게 되면 그 솔레노이드가 어떤 전기의 변화가 일으킨다, 전기의 변화가 일어난다, 다시 말해 전류의 변화가 일어난다라는 걸로 얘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솔레노이드를 통과하는 외부 자기장의 세기가 변할 때 굳이 세기라고 하지 않고요. 그냥 솔레노이드를 통과하는 외부 자기장 자체가 변화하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어떤 전류가 변하는 현상이 일어난다. 그래서 그런 현상을 우리는 전자기 유도라는 현상으로 일컫게 되고요. 그때 흐르는, 원래는 안 흐르다가 그 자기장이 변화하면서 흐르게 되는 전류를 솔레노이드에 흐르는 유도 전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쌍으로 묶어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기 유도라는 현상은 자기장이 변화할 때 그 변화를 막으려고 유도 전류가 흐르는 현상을 전자기 유도라고 하고요. 그때 흐르는 전류를 유도 전류라고 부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한 기준점이 있어야 하잖아요. 자기장이 변한다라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지만 그럼 뭐가 어떻게 변하는 걸 기준점으로 삼을 건데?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한 가지 더 자기 선속이라는 개념을 먼저 정의를 하고 넘어갈게요. 이 자기 선속이라는 개념은 번역 때문에 좀 한자어가 어렵게 돼서 여러분들이 단어 자체만으로는 이해하기가 힘들겠지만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솔레노이드나 원형도선이나 어떤 영역을 가지고 있죠. 예를 들어 원형도선이면 이런 원형 영역, 솔레노이드면 그 솔레노이드 내부의 영역이 있잖아. 그래서 그 안을 통과하는 자기장을 기준으로 그 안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어떻게 변화하냐를 가지고 유도전류를 이제를 생각을 해볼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자기선속이라는 개념은 어떤 개념으로 정의가 되냐면 어떤 특정 영역을 통과하는 자기장의 다발을 생각한다라고 정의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재에는 이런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죠. 어떤 닫힌 면을 수직으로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를 표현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자기장이 그 면을 수직으로 통과한다는 가정이 있다면 쉽게 자기장의 세기 곱하기 그 영역의 면적으로 우리가 자기선속을 계산하게 되는데요. 물리학 1에서는 자기선속을 계산하지는 않고 그냥 자기선속이 증가하냐 감소하냐 방향이 바뀌느냐 요것만, 이 정성적인 값들만 살펴볼 거니까 정량적인 값은 굳이 알지 않아도 좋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이게 살펴볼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 자기장이 변할 때 자기선속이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것구나, 변하는구나 정도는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거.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잘 알겠죠? 자, 그래서 전자기 유도, 그리고 유도 전류, 그리고 자기 선속, 요 세 가지의 개념이 요번 단원의 기초 개념이 될 테니까, 자, 한 번 더 이해가 약간 머뭇머뭇한 친구들은 잠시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는 걸 멈추고 요 개념들을 한 번 더 되새기고 본격적인 전자기 유도 법칙인 렌츠 법칙을 알아보러 넘어가도록 할게요.